눈 감아봐. 눈 감아. 손, 손 줘봐. 눈 떠봐.
나도 좋은 아내가 되도록 더 노력할게. 앞으로 우리 세 가족 행복하게 잘. 아, 진짜? 진짜야? 어, 진짜야?
이게
오! 엄마가 오니까. 뭔가 먹는 꿈을 꾸나?
어머, 왜 이렇게 부드러워?
안녕.
그랬어. 어. 어. 삼십 분은 됐겠지. 고고고. 유준아, 첫 크리스마스 축하해. 어구. 이렇게 적극적이었다고? 어구.
이리 와. 오, 이리 와, 이리 와.
이제 어이구 이리 와봐 괜찮아. 야, 그게 더 힘들겠다.
엄마. 아. 어우, 어떻게 큰일 났어, 이제. 어머머머머.
에휴, 그거 왜 먹어? 유전이 먹고 싶어?
민준아, 목욕하자.
발 못 꼈잖아. 발 때문에.
아까 목욕.
유준아, 목욕하러 가자.
응, 이리 와. 가자, 가자, 가자. 아이고, 잘 갔네. 아이고.